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바로 의료복지 중에 많은 분들이 몰라서 그냥 놓치는 우리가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혜택들을 풀어드릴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의료 서비스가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다양한 의료 서비스의 혜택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접근이 쉬운 의료 서비스라고 한다면 단연 보건소 서비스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의료복지 중에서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꿀팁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사실 의료 서비스라는 것이 다들 뭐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게 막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안 들잖아요. 그런데 실제 보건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유료 및 무료 혜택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보건소에 가시면 생각보다 정말 많은 서비스들이 있지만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거나 관심이 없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보험사이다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 챙길 수 있도록 시간도 아끼고 병원비까지도 아낄 수 있는 방법 수십 가지 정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핵심 정보 열 가지만 모아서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만큼은요, 꼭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주변 지인들께도 공유를 하셔서 많은 혜택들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보험사이다 시작합니다.
보험사이다.
사실 우리나라 의료 서비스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실제로 국가에서 많은 의료 서비스 혜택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접근이 쉬운 의료 서비스라고 한다면 단연 보건소 서비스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바로 의료복지 중에 많은 분들이 몰라서 그냥 놓치는 우리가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혜택들을 풀어드릴 겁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첫 번째, 물리치료입니다. 물리치료를 받아야 하는 분들이라면 시간도 아끼고 병원비까지 아낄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주위에 있는 일반 병원이나 대형 병원을 예약을 하게 되잖아요. 이때 가장 불편한 것은 예약을 한다는 거고, 또 물리치료를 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병원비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죠. 그렇지만 보건소를 이용하게 되면요, 아직까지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인지 갔을 때 크게 기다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약만 잘하고 가신다면 시간을 거의 들이지 않고 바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보건소 물리치료 혜택을 이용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만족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 물리치료 혜택을 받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선 먼저 내가 살고 있는 곳 보건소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전화부터 해보셔야 됩니다. 대부분 일과 시간 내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예약제로 운영하는 곳도 있고 바로 찾아갔을 때 비어 있다면 이용하실 수도 있지만 우선 방문하기 전에 미리 전화를 하셔서 날짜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찾아가실 때는 반드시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보건소 치료비용은 보건소를 방문하는 첫날은 천육백 원입니다. 다만 두 번째 방문할 때부터는요, 비용이 오백 원으로 낮아집니다. 일반적으로 전국 보건소에서는 처음 진료를 할 때는 진료비 천백 원을 받게 되고 여기에 물리치료비가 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금액을 합치자면 천육백 원이지만 이후부터 진료비를 받을 필요가 없이 바로 물리치료만 해야 할 경우에는 물리치료 한번 할 때마다 계속 오백 원만 내면 되는 겁니다. 요즘 오백 원이면 사실 과자 한 봉지 사 먹기도 쉽지가 않죠. 근데 그 돈으로 물리치료를 해준다니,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봐도 정말 말이 안 되는 혜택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육십오 세 이상 시민, 의료급여 대상자, 국가유공자, 장애인 등은 심지어 무료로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치료도 받을 수가 있고요. 전기치료도 받을 수가 있고 광선치료나 초음파치료에 기구치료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마다 조금씩 구비하고 있는 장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장비를 구비하고 있느냐는 전화를 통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좋겠죠. 대부분 병원에서 사용하는 물리치료 장비 거의 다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리치료가 필요한 분들이라면 반드시 기억하셨다가 가까운 보건소를 다니시면서 아까운 병원비 아끼고 시간도 절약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혜택은 내과질환, 퇴행성질환, 당뇨, 고혈압, 혈액검사 등의 여러가지 검사를 받아볼 수 있는 혜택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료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돈이 안 드는 무료이고 육십오 세 미만인 분들은 오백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물리치료처럼 침이나 뜸, 부항 같은 한방 서비스도 비용이 비싼 편이 아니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활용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물론 일반적인 병원보다는 보건소에서 시행하는 내용들이 좀 덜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긴 하지만 가성비만 생각해 본다면 나쁘지 않으니까 한 번쯤은 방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치과 치료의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 누구나 구강검진 및 상담, 치아 홈메우기, 불소도포, 충치 발치, 치주 잇몸진료, 스케일링 등의 서비스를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치과 가서 금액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에 대한 검진도 해주는데요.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만 가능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받아보시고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다양한 보건소 진료 혜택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보건소에서 서비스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세 번째 혜택은 무료 체력단련실입니다. 보건소에서는 체력단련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체력단련실을 운영 중인 보건소도 생각보다 많이 있으니까 건강증진을 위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겠죠. 또한 이렇게 체성분 검사나 근육량, 체지방률, 비만도 등을 분석해서 신체 밸런스를 알 수 있는 인바디 측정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간단한 운동 지도와 개인 맞춤형 상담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인바디 분석을 통해서 내가 어느 부위에 살이 많이 붙었고 근육은 어디가 부족한지 파악해가면서 꾸준히 헬스장을 이용하신다면 보다 체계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이 어떻게 변화해가는지도 주기적으로 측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하는 가장 중요한 정보는 모든 보건소가 체력단련실이 있는 것이 아니라서 우리 동네 보건소에는 체력단련실이 있는지 체크를 꼭 한번 해보시고 이용하시는 것이 헛걸음을 안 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보시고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네 번째 혜택은 모두가 알고 있을 만한 내용입니다. 바로 금연에 대한 지원인 금연 클리닉입니다. 매년 새해 다짐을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주제가 바로 금연인데, 흡연을 오래 해오신 분들에게는 금연이라는 것을 정말 쉽지 않은 일 같아요. 실제로 금연을 할 때는 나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주변에서 도움을 받아야 조금 더 수월하게 금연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금연을 할 수 있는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주변인들밖에 없을 거고, 심적인 안정감은 어떻게 된다고 쳐도 정신적인 도움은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건소 금연 클리닉에서 물리적인 도움을 받으면서 금연을 도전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금연을 했다면 가까운 보건소에 가서 금연 클리닉을 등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등록을 하면 전문가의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니코틴에 대한 의존도 검사 결과에 따라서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 니코틴 사탕과 같은 보조제도 제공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일산화탄소 및 코티닌 측정을 통해서 금연에 성공한다면 기념품까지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금연에 고민 중이시라면 꼭 신청해 보시고 금연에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다섯 번째 혜택은 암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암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서 암 진단부터 치료까지 연속적인 지원으로 치료 접근성을 높이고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합니다. 성인 암 환자, 소암 환자 다 해당되고요. 의료급여 수급권자나 건강보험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들입니다. 검사비, 진단비, 암치료비, 합병증 의료비, 전이암 재발암 의료 관련 약제비, 본인 일부 부담금, 비급여 본인 부담금, 희귀 약품 구매비, 조혈모 세포이식 관련 의료비, 필수치료 재료대, 암 관련 성형치료, 치아 보철치료, 탈모로 인한 가발 구매비 등 이렇게 매우 좋은 혜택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여섯 번째는 국가암검진 사업입니다. 조기 발견해서 치료를 유도해 암 치료율을 높이고 암으로 인한 사망을 줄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위암은 사십 세 이상 남녀 이 년 간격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하고요. 간암은 사십 세 이상 고위험군에 대해 육 개월 간격으로 간 초음파 및 혈청 검사를 하고요. 대장암은 오십 세 이상 남녀 일 년 간격으로 변 검사를 하고요. 그리고 유방암은 이 년 간격으로 유방 촬영술을 실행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이십 세 이상 여성 이 년 간격으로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하고, 폐암은 삼십 년 이상 흡연력을 가지신 분들이 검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또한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일곱 번째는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입니다. 보건소에서는 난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부들을 위해서 시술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체외수정이나 인공수정 같은 난임 시술을 받을 때 들어가는 비용의 일부를 정부와 지자체가 도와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법적으로 혼인한 부부여야 되고요. 최근에는 사실혼 부부도 일정 조건만 충족을 하면 신청할 수 있도록 범위가 좀 넓어졌습니다. 또 여성의 경우 만 사십사 세 이하가 기본 대상인데요. 사십오 세 이상도 의사의 판단에 따라 지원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득 기준이 있었지만 지금은 소득이나 건강보험료 수준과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난임 진단을 받기만 하면 되는 거죠. 지원금은 시술 종류에 따라 다르고 해당 최대 금액과 지원 횟수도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외수정은 한 번에 최대 백십만 원까지, 동결배아 시술은 최대 오십만 원, 인공수정은 최대 삼십만 원 정도까지 지원이 되고요. 시술 종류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횟수도 정해져 있습니다. 신청하려면 먼저 보건소에 방문해서 난임 진단서와 필요한 서류들을 제출하고 승인을 받은 후에 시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시술을 먼저 받고 나중에 신청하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시술비 외에도 착상 유도제나 배아 보관 비용, 유산 방지제 같은 부가적인 비용도 일부 지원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미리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여덟 번째는 산모 건강관리입니다. 임산부이시거나 어린 자녀를 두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혜택인데요. 만약에 임신을 하셨다면 가까운 보건소에서 임산부 등록을 먼저 하셔야 다양한 지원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임신, 출산, 양육에 관한 정보와 정부의 출산 지원 제도 등의 문자 안내도 받아볼 수가 있고, 철분제, 엽산 등의 지원과 산후 우울증 관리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산모 및 배우자 등의 해당 가구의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 합산액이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금액에 해당하는 출산가정이라면 산모 건강관리, 신생아 건강관리, 산모 식사 준비, 산모와 신생아 세탁물 관리 등 최대 오 일에서 최장 사십 일까지 바우처 지원을 해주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고 이용을 하실 수 있다면 이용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초보 엄마, 초보 아빠이신 분들이라면 출산 전부터 출산 후까지 보건소를 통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임산부뿐만 아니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꼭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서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아홉 번째입니다. 보건소에서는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치매는 예방이 가장 중요하고 만약 진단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해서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본인이 치매 초기 증상인지 아닌지 애매해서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주변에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 물건을 잘 잃어버리신 분들을 생각보다 많이 만나 뵙고 있고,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아침마다 복용하는 약을 이미 먹었지만 안 먹은 줄 알고 또 먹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무 일 없이 넘어가면 좋겠지만 약을 중복으로 복용을 하게 되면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겠죠. 이런 깜빡하는 습관에 나 혹시 치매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렇게 치매인지 아닌지 애매할 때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치매 검사 비용은 일반 병원에서는 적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한두 번 깜빡했다고 놀랄 때마다 검사를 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 보건소를 이용하면 치매 조기 검진 서비스를 통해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 선별검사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단계, 삼 단계 검사까지 받게 될 경우에는 검진 비용이 일부 발생을 하지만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검사 비용 일부를 지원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실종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옷에 부착 가능한 고유번호가 있는 인식표를 보급을 해서 쉽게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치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돌봄에 필요한 물품들을 무상 공급 또는 대여를 해주기도 하고요. 꾸준한 약물 치료로 증상 악화가 지연될 수 있도록 치료비를 일부 지원해 준다던가 전문가의 인지 제공 프로그램과 낮 동안에 돌봄 및 보호를 제공을 함으로써 치매 환자의 사회적 접촉 교류를 증진시키고 환자 가족의 부양 부담을 덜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치매와 관련된 보건소 혜택은 꼭 눈여겨보시고 기회가 되신다면 이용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열 번째는 노인질환 관련 혜택입니다. 노인 개안수술비 지원 사업은요, 백내장 같은 안구질환으로 시력이 나빠진 어르신들이 개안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수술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력이 점점 나빠지는데 수술비 부담 때문에 병원을 찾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마련된 거죠. 지원 대상은 보통 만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이고요. 소득 기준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원이 가능한 수술은 백내장, 녹내장 등 개안 수술이고 수술비나 검사비 일부 또는 전액을 보건소에서 지원해주기도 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방문을 하셔서 상담을 하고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건소에서 지정한 병의원에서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연계해주기도 하고요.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사업은 관절염으로 보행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해지는데 치료를 받지 못하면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들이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병원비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지원 대상은요, 보통 만 육십 세 이상 퇴행성 무릎관절염 진단을 받은 사람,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또는 건강보험료 기준 이하인 사람들이 해당되고요. 지원 내용은 무릎 한쪽 기준으로 수술비 최대 약 백이십만 원 내외로 진료비, 검사비, 입원비 등 일부 부담금을 국비와 지방비로 나눠 지원을 하게 됩니다. 신청은 관할 보건소나 지정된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후에 보건소에 신청서를 제출을 하고 승인을 받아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업 모두 지역별로 운영 여부나 기준, 금액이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시, 군, 구 보건소에 직접 문의를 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보건소 홈페이지나 전화로 확인을 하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제가 설명드린 내용 말고도 보건소에서는 수많은 혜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보건소에서는 정말 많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우리 동네 보건소에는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것이 보건소는 지방자치단체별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각 지역의 보건소마다 받을 수 있는 서비스와 비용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가까운 보건소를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보건소에 전화를 해보시면 내가 사는 지역의 보건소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꼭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한 서비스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보험사이다가 알려드린 보건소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은 꼭 확인을 좀 하셔서 좋은 혜택들을 여러분들이 많이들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보험사이다 채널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께 면밀히 최선의 설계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서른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사이다 검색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순차적으로 면밀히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험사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